코팅이 돼 있네요.
코팅이 딱 돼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체리 접목을 하면 어떤 게 좋은가?
첫째요, 발근성이 좋습니다. 둘째, 제일 큰 목적은 나무가 왜성화되기 때문에 작업량이 한 5분의 1, 10분의 1로 줄어든다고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유인하기가 쉬워져요. 약 3, 4년을 앞당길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귀농의신 안PD입니다. 충북 옥천 이원 묘목축제 개막을 기념해서 이 영상에 댓글을 다신 분 25분을 무작위로 선정해서 유실수 4주 1년생 현장 교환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이 영상은 옥천 이원 묘목 영농조합법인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농의신 텃밭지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체리 접목에 대해서 배우러 왔어요.
네, 저는요, 접사 생활을 한 50년 정도 했고, 이원 묘목유통센터에서 접사 후배 양성을 하고 있는 종입니다.
체리가 접목을 하는 이유가 있나요?
대목을 썼을 때와 대목을 안 썼을 때에 체리 같은 경우는 수확할 수 있는 시기가 약 3, 4년 차이가 생깁니다.
네. 과의 크기도 좀 차이가 나나요? 접목?
접목 한 것과 안 한 것 차이가 3배, 4배 차이까지 납니다. 그래서 좋은 품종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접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체리 접목을 하면 어떤 게 좋은가?
첫째요, 발근성이 좋습니다. 대목이 발근성이 좋아서 건조한 땅이든 물에도 조금 더 강해질 수도 있고, 둘째, 제일 큰 목적은 나무가 왜성화되기 때문에 작업량이 한 5분의 1, 10분의 1로 줄어든다고 제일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인력이 덜 들어간다는 얘기죠. 세 번째로 할 장점은 나무가 작다 보니까 유인하기가 쉬워져요.
네.
가지 유인을 방향조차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약 3, 4년을 개화를 앞당길 수가 있습니다. 개화가 안 되는 거를 꽃이 생성되도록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인공으로. 사람이 유인을 하면은 꽃대가 많아진다고.
네.
일반 접목을 했을 때는 약 6, 7년이 돼야 꽃이 형성이 되는데, 왜성화 이 대목에다가 접목을 했을 때는 3년이면 꽃이 오게 됩니다.
아, 반절로 줄어드네.
그래서 수확량이 많아지고 사람이 일하기가 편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땅에서 접목을 하면 좋은데요. 문제는 병충해 약해요. 손이 많이 가더라도 뿌리를 잘라서 접목을 해가지고 심게 됩니다.
이거 갖고 오시길래 삼겹살을 <laughs> 아침부터 먹으시려나 <laughs> 가져오셨는데 이게 뭔가요, 사장님?
예, 여기 이제 접수 제조하는 약재입니다.
네.
재료가 이제 세 가지가 들어가는데요.
기름 같기도 하고. 네.
90%는 촛농이고 5% 정도가 송진입니다.
네.
그 다음에 5% 정도가 비닐입니다. 접수를 쓰게 되면 약 5cm에서 7cm 정도를 자릅니다. 5cm. 조심할 거는 요 맨 위에 부분에 눈이 살아있는 걸 확인하고서 잘라주셔야 됩니다. 바로 접목할 수 있는 거는 윗부분만 찍습니다.
윗부분.
숙달님 저기도 한번.
코팅이 돼 있네요.
코팅이 딱 돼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체리 접목에서 제일 많이 쓰는 대목 한 두 종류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기세라하고 크림손 두 가지가 제일 많이 쓰고요.
네. 네. 접수에 대해서 한 세 종류,
러시아 8호 라핀, 홍수봉, 타이톤, 블랙골드 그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
다른 수종 꽃가를 받아야 수정할 수 있는 나무가 있고, 저 혼자 자가수정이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수정이 되는.
그래서 라핀은 자가수정이 되고요.
네.
한 나무만 심어도 가능합니다.
네, 열매를 따도 먹을 수 있는 열매
예, 그 다음에 러시아 8호도 자가수정이 되는데 잘 되지는 않습니다. 과일은 좋은 대신 잘 되진 않고 있고요.
네네.
그 외에는 여러 가지 수종을 같이 심어주는 것이 수정이 제일 잘 됩니다. 이건 이제 타가 수정체라고 하면 두세 가지, 세네 가지를 이렇게 혼용을 해주면은 전체가 다 잘 열게 됩니다.
아,
이 대목의 길이는 약 20cm에서 30cm 사이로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길이가 너무 짧아지면은 왜성화가 덜 됩니다. 나무를 안 키우기 위해서 쓰는 대목이기 때문에 너무 짧게 해서는 안 됩니다.
네네. 아,
적어도 20cm 이상을 해줘야 됩니다.
20cm 이상.
예, 요 정도 되면은 요 정도 길이를 자르는 거예요.
네.
제일 처음에 접목을 시작할 때 이 위에를 이렇게 따냅니다. 비껴치기를 하는 이 목적이 뭐냐면은, 첫째, 이 부분에서 진액이 나와서 튼튼하게 붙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둘째, 마른 부분이 없도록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네네.
이게 3일 지나 5일 지나 일주일 지나면 얘가 말라버려요. 접수를 갖다 붙여도 액이 안 나오기 때문에 붙질 않습니다. 마른 데에는. 그래서 약하게 붙게 됩니다. 쳐내야만이 이 부분에서 진액이 나와서 붙어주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비껴치기 안 했을 때는 이 부분이 안 보입니다. 껍질과 목질부 경계가 뚜렷하게 나타나질 않아, 이 부분에서는.
네. 아, 예, 그렇네요.
근데 이렇게 치고 나면은 이 부위가 딱 나타나서 칼을 대기가 쉽습니다.
네. 아,
이 손가락이 절대로 앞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칼리가 앞으로 나가서는 안 돼요.
네네.
뒤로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이 받쳐주게 됩니다.
네네.
그리고서 이 목질부와 껍질 사이에다 칼을 내리게 됩니다. 그냥 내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칼을 쭉 밀어요. 그냥 약 2cm 정도 이상 밀어주면 됩니다. 접목을 잘 못 배운 분들은 이렇게 제끼려고 그래요.
네.
뒤로 제끼면 안 됩니다.
네.
왜 그러냐면 나무 이 부위에 상처가 나게 돼요. 여기서는 칼을 그냥 빼야 됩니다. 이 각도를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 각도가 책자에는 45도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은 짜게 내려갑니다, 얘가. 그래서 길게 35도에서 40도 정도, 그 정도로 제조하는 게 여기에 제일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요게 지금 2cm 정도 내려갔죠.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느냐, 칼을 제꼈으면은 칼은 가만히 있고 내 왼쪽 손을 뺀다고 생각하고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요 자체를 갖다 꼽으면은 햇빛이 통과를 안 해야 됩니다. 여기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딱 들어붙어 줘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진액이 나와서 여기까지 붙어주면은 나중에 부러지질 않겠죠.
나중에 여기 한 몸이 된다는 거잖아요.
이게 한 몸이 이렇게 붙게 됩니다. 여기까지 둥글게 얘가 다 붙어버리니까. 밑에서부터 위로 감아 올리는데요. 그 이유는 수분이 들어가면 죽어야 하나. 밑에 한 바퀴 감아서 위에 할 때 겹치기를 해서 올라가니까 조금씩 물이 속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습이 유지돼야지 접목이 잘 되지 않나요?
그거는요, 속에 온도가 올라가면 밑에서 수분이 올라와서 여기에 습이 채입니다. 대목에 영양분이 올라와서 채이는 거예요. 그래야지 일반 물이 들어가면 다 죽어요.
지금 이게 체리 접수인데 접목으로 생산을 하면 부가가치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예. 지금 한 4배 정도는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예, 품종에 따라서 희귀성, 그러니까 접수가 얼마만큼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더 날 수도 있고 덜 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품종일수록
신품종인 경우 이제 과일이 좋다든지 하면은 가격이 4배 차이도 더 날 수도 있고, 이제 어느 정도 접수가 준비돼서 이제 일상화가 됐다 하면 가격이 다운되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체리 접목하는 거랑 체리 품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4월 5일까지 옥천 묘목축제를 한다고 하는데요.
예. 오시면은 못 구하는 품종이 없을 정도로 다양화되어 있습니다. 이원으로 오시면은 좋은 묘목, 정확한 묘목, 전국에서 잘 될 수 있는 묘목을 저희들이 판매를 할 테니까 많이 오셔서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